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거물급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했습니다. 솔직히 대형 플래그십 세단 하면 생각하시는 게 S클래스 칠 시리즈잖아요. 근데 그 두 차량과 견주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렉서스의 엘에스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거기에 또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진짜 신차 가격은 일억이 훌쩍 넘었던 차량이거든요. 천만 원 후반선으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천만 원 후반선으로 준비했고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요차어때 판매 금액 천팔백사십만 원. 천팔백사십만 원 준비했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천십사 년식 모델입니다. 거기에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아주 준수한 키로수 보여주면서 중고차 성능 기록 부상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엘에스 사백육십 에이더블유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사륜구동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쾌적한 실내 공간성과 거기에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거기에 또 럭셔리함까지 겸비한 차량이어서 매력적인 포인트가 많은 차량인데요. 이 차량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키로수도 십삼만 킬로, 아주 준수한 키로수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엘에스 사백육십 차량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요즘 현대미가 느껴지는 엘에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부터 확 바뀌어진 디자인으로서 앞에 보시면 그릴도 예전 그릴과 다르게 모래시계 그릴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에도 L자 디알엘 라이트까지 들어가면서 확실히 이 렉서스의 요즘 추구하는 그 디자인 요소들이 많이 묻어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블랙 컬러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큼지막한 그릴, 그 다음에 라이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백화현상 크게 없는 라이트까지 아주 깔끔한 컨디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전방 감지 센서, 헤드램프, 워셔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요. 옆면부로 넘어와서 옆에 보시면 옆에 휠도 순정 휠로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타이어도 지금 오, 거의 칠, 팔십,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말 짱짱하게 남아있는 타이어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 일단 차체가 길어요. 플래그십 세단답게 long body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공간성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각지대 경보장치 사이드미러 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플래그십이잖아요. 플래그십 하면은 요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Soft closing door. 네, 네 짝 다 아주 깔끔하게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틴팅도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면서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동일하게 순정 휠 들어가 있으면서 살짝의 주차기스는 있어요. 근데 뒷타이어, 어우, 네 짝 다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남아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소모품 면에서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가는 게 타이어인데 그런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뒤로 넘어와서 뒤태도 보시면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뒤에 라이트도 L자, 렉서스를 상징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잘 살린 것 같고, 테일 램프 깨진 부분도 전혀 없고요. 렉서스, 그 다음에 엘에스 사백육십 예, 네이밍까지, 배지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열게 되면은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 잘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깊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여유로운 공간성 만나보실 수 있고요. 버튼 하나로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후방 옵션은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엘에스 사백육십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실내 옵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앉아있는 이 착좌감, 이 시트부터가 정말 푹신푹신하고 소파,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피로감이라는 건 일도 안 느껴질 정도로 정말 편안한 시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차량 이제 바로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시동도 정말 잘, 결, 잘 걸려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지금 엔진 컨디션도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또 옵션도 플래그십 차량답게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말킨 에빈슨 스피커, 고사양 스피커가 들어가는데 이 스피커가 또 서라운드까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뒷자리에 앉았을 때 뭔가 노래를 들어도 좋고 클래식 뮤직 들어도 좋고요. 아니면 영화 감상하기도 정말 좋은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 모두 들어가요. 그 도어 아래쪽에 보시면은 저 버튼 하나 있잖아요. 그게 안전벨트 높이 조절 스위치예요. 이거는 전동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여기 그쪽에서 찍힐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예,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이런 전동 스위치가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터치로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또 이 썬루프뿐만 아니라 천장을 보게 되면 이 전체적인 소재가 알칸테라 소재예요. 되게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알칸테라 소재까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한층 더, 예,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와서 여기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지금 앞뒤 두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 보실 건데요. 핸들도 크게 손때탄 흔적도 없습니다. 정말 컨디션도 너무 좋고 우드 그레인까지 이렇게 들어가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렉서스, 그 다음에 북미 시장을 겨냥한 차량답게 버튼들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오른쪽 보시면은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볼륨 버튼, 미디어 컨트롤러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 살짝 돌려서 이쪽에 버튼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핸들 열선 기능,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블라인드 스팟, 사각지대 경보장치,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경고등은 전혀 없이 지금 실키로수 십삼만 삼천칠백육십일 킬로미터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노트북에 있는 그런 마우스 같은 느낌인데 사용하기도 정말 편하고, 여기 보시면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후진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좋게 잘 나오는 모습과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옛날 디지털스러운 이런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씨디 플레이어 기능, 그 다음에 미디어 컨트롤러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요게 제가 말씀드렸던 마우스, 네, 마우스 같은 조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진짜 사용하기 되게 편해요. 네, 마우스 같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버튼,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면서 뒷자리 커튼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 엘에스 사백육십 앞자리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앉았을 때 편안해 할 만한 그런 시트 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도 long body 차량은 아니지만 어우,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여유롭고요. 그 다음에 아래 매트도 순정 매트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요것도 어우, 느낌이 신발을 신고 있는데도 되게 보들보들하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 정도로 고급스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자리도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사지 기능 들어갑니다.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거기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누릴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완벽한 클래식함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엘에스 사백육십 실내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가격은 억소리 났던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작년만 하더라도 이천만 원 정도는 생각했던 차량인데 오늘 다운된 금액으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일단 총평에 서서 엔진을 한번 열었습니다. 엔진 소리도 정말 정숙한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말 정숙합니다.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가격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엘에스 사백육십 에이더블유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엘에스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천팔백사십만 원. 천팔백사십만 원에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정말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 외관도 이쁘지만 실내가 다합니다. 매력 포인트가 많은 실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엘에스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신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쪽으로 방문하시면 저희가 직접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리고 차량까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도 전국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 취급하고 있고요. 타 유튜브, 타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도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더 저렴하게 진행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위에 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진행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도록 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